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레스터와 애스턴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스터는 개막 이후 6경기에서 승점 1점에 그치며 최하위로 처지게 되었습니다. 첼시와 맨유, 아스날과 브라이튼 등 강팀을 연달아 상대했다고는 해도 레스터의 이름값을 감안할 때 매우 아쉬운 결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적 시장에서도 별다른 영입을 하지 않았으며 첼시로 떠난 포파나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리그앙 랭스에서 뛰던 센터백 파에스가 정도가 왔을 뿐입니다. 물론 팀 전력에 자신을 보이는 팀이긴 하지만 부진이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레스터 시티는 현재 프리미어리그 최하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6경기에서 1무 5패이며 8골을 넣고 무려 16골을 내주면서 너무 흔들리고 있는 중입니다. 리그 5연패 중이며 아스널의 2대4, 사우샘프턴의 1대2, 첼시의 1대2, 맨유의 0대1, 브라이턴의 2대5로 졌습니다. 최근 영국 현지 언론에서는 로저스 레스터 감독의 경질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만큼 팀의 분위기가 너무 좋지 못한데 이 경기마저 지면 로저스 감독이 팀을 떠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애스턴은 현재 프리미어리그 17위에 자리하고 있으며 6경기에서 1승 1무 4패입니다. 5골을 기록하고 10골을 허용했습니다. 딱히 흐름이 좋진 않으며 에버턴을 2대1로 이기고 이어 팰리스의 1대3, 웨스트햄의 0대1, 아스널의 1대2로 지는 등 흐름이 좋지 못한 빌라입니다. 최근 맨시티와 1대1로 비기면서 그나마 위기를 넘기긴 했지만 제라드 빌라 감독의 가장 큰 고민은 역시 득점력 창의성 부재입니다. 잉스, 베일리, 와킨스, 램지, 쿠티뉴, 부엔디아 등 좋은 선수들은 많으나 아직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중입니다. 빌라는 지난 라운드에서 맨시티와 무승부를 기록을 하게 되었습니다. 끈질기게 상대를 물고 늘어진 수비력이 인상적이었는데 콘사와 밍스 등 팀의 주전 센터백들이 카를로스의 공백을 잘 메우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팀 내 최다 득점자가 한 골에 그칠 정도로 최전방의 화력은 아쉽습니다. 베일리와 부엔디아, 쿠티뉴 등이 최전방에 와킨스를 지원해 골을 만들어야 합니다. 결과에 있어서는 6번 맞대결을 살펴보게 된다면 3승 1무 2패로 원정팀인 빌라가 우세하다는 점인데 지난 시즌에 있어서 맞대결서는 1승 1무로 빌라가 우세했습니다. 다만 레스터는 최근 5연패 중입니다. 물론 빌라도 리그 원정 4연패 중이긴 합니다.
두 팀 모두 부진하지만 그래도 레스터는 이미 침몰 직전의 배와 같습니다. 로저스 감독의 마지막 모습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통하여서 궁금증을 풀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